오, 야, 엄마 하는 거 봤어. 그렇지? 야, 오, 잘하는데? <laughs> 야, 형아 잘 친다, 야. 왔다 갔다 하면서. 오, 어, 형아.
방아, 방아, 아직 어.
<laughs>
원래 이렇게 이렇게 빨리 하는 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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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고 천천히 하려면 이런 거 하는 거.
어, 그렇게 하는 거야?
응.
오, 연우 학교,
빨 빨리 한 빨리 해. 그러면 이렇게 되게 빨리 하지.
오, 연우 학교 가면은 학교에서 이거 가르쳐 준대. 우리 그때 다 한번 같이 해보자.
그때 연재는 애기다 못해.
어, 아직 애기라 더 커야 돼, 그지? 어. <laughs> 그렇지? 그거 왜 또 움직여? 그냥 해. 그렇지. 연우야, 엄마 흔들지 마. 어. 그렇지. 뭐야. <laughs> 조금 치고 움직여. 조금 치고 움직여.
엄마 이제 이제 사진 찍은 봐.